옛날 어느 마을에 착하고 부지런한 정원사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웃에는 정원사를 깔보는 잘난 척만 하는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잘난 척을 하는 남자가 정원사에게 말했습니다. 이보게 정원사, 난 당신을 보면 안쓰럽네. 늘 이렇게 힘든 일만 하고 있으니 딱하기 그지없군. 그러자 정원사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정원사의 일을 하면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. 남자는 정원사의 말이 우습다는 듯 이보게, 자네가 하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네. 내가 책을 많이 읽어 계획을 세우면 자네보다 훨씬 금방 잘 해낼 수 있는 일이네. 정원사는 다시 남자에게 차분하게 말했습니다. 글쎄요, 이 일은 책만 읽어서는 안 됩니다. 부지런하고 열심히 가꿔야만 늘 풍족하게 수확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. 그러자 남자는 허허, 내 말을 못 믿는 거냐? 좋다. 내가 책을 읽고 계획을 세워 훨씬 너보다 잘한다는 걸 보여주겠다. 이웃집 남자는 서재에 들어가 책만 읽고 계획을 세우고 바꾸고 세우고 바꾸길 여러 차례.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? 그렇습니다. 이웃집 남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밭일은커녕 아무 일도 시작하지 못했답니다.